안녕하세요, 지로킹입니다. 오늘은 샌드박스에서 그 큰 땅 주위에 붙어있는 땅들이 가격이 왜 비싸게 형성되는지 그걸 한번 설명하려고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먼저 설명하기에 앞서 그 estate가 뭔지를 아셔야 되는데, 예, estate는 이렇게 이제, 어, 이런 일 바이 일 땅들이 모여가지고 이미지를 넣을 수 있는 이런 큰 땅을 estate라 합니다. 음, 보시면 사이즈가 가장 작은 삼 바이 삼, 그리고 육 바이 육, 그리고 이제 십이 바이 십이, 가장 큰 이십사 바이 이십사, 이렇게 총 사이즈가 네 가지가 있습니다. 예, estate 가격이 보통은 이런 단일 땅 일 바이 일 땅보다는 조금 더 높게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지금 오픈시에서 일 바이 일 땅이 그 최저가가 한 삼 점 육 이더리움, 삼 점 육에서 삼 점 팔 정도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요런 삼 바이 삼 땅은 한 사십 이더에서 사십오 이더 정도 왔다 갔다 하거든요. 예, 그러면 이제 이런 삼 바이 삼 땅을, 어, 그 일 바이 일 땅 가치로 한번 봤을 때는, 어, 대략 한 사 점 오 이더에서 한 오 이더리움 정도 나옵니다. 이거 땅 한 개 가치로 봤을 때. 예, 이게 사십오 이더리움이라 했, 가정하면 단일 땅 한 개의 가격보다는 요런 이제, 어, 그러니까 estate로 되어 있는 것이 가격이 더 높다로 보시면 됩니다. 그럼 삼 바이 삼이랑 육 바이 육은 어떠냐? 이거는 이제 가격 가치가 비슷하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 바이 삼 땅 네 개를 예, 합한 가격이 거의 육 바이 육 정도 가격으로 보시면 되고, 그리고 십이 바이 십이랑 이십사 바이 이십사는 어, 가치가 이 변동성이, 변동폭이 굉장히 큽니다. 예, 그래서 여기는 이제 정확히 밴드가 어디에서 최저 어느 선에서 최대 어디까지 간다 이렇게 말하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뭐 오픈시나 이런 마켓에서 거래하기도 굉장히 힘듭니다. 이게 덩치가 커가지고 예, 분할을 해서 판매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분할을 해서 전부 다 판매가 안 되면 이 estate 자체가 깨지기 때문에 네, 위험성이 좀 있죠. 그리고 지난, 어, 샌드박스 알파 때 보면 이런 큰 estate 안에서도 다시 구역화해서 land가 나눠져 있는 걸 볼 수 있었거든요. 그걸 한번 보시면 지금 가장 중앙에 있는 이 땅입니다. 이십사 바이 이십사. 예, 그런데 보시면 이 큰 estate 안에서도 이렇게 이제 구역을 나눠서 네, 알파가 출시가 되었단 말이죠. 그래서 이걸로 봤을 때, 어, 큰 estate 안에서도 또다시 나눌 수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저는 약간의 그 힌트를 얻었는데, 보시면 지금 요 한 칸이 얼마냐면 이 바이 이입니다. 지금 이게 총 열두 칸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 바이 이 땅에는 이런 이제 이미지를 박을 수 있지 않을까. 지금 삼 바이 삼 estate처럼 이렇게 이미지를 넣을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이런 땅들을 예, 이렇게 결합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예, 조심스럽게 한번 예상해 봅니다. 이거는 공식적인 건 아니니까 네, 너무 믿지는 마시고, estate 설명은 이 정도로 하고, 왜 estate 근처에 또는 이제 estate에 붙은 땅값이 비싼지 설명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거는 land를 결합할 수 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결합하는지에 대해서는 뭐 공식적인 내용은 없지만 제가 유추해 볼 때 샌드박스 요 홈페이지에서 홈페이지 가장 하단을 보시면 white paper 백서가 있습니다. 그 백서 내용 중에 어떤 내용이 있냐면 이게 삼십, 네. 네, 여기 삼십일 쪽, 네, 삼십일 페이지에 보시면 그 샌드 토큰이 어디에 사용되는가, 어, 이 land owner에게는 땅을 살 때 또는 combine lands in estate, 그러니까 이런 estate에 land를 어, 결합할 때 이때 샌드가 사용이 된다고 합니다. estate에 이런 일반 땅을 합칠 수 있는 기능이 있지 않을까. 예, 그러면 다시 돌아오면 예를 들면 제가 뭐 여기 센터에 붙어 있는 요런 땅을 가지고 있다고 쳤을 때 이런 땅을 예, 이런 estate에 나중에 이제 결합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두 번째로는 포탈 기능입니다. 포탈 기능은 뭐냐면 인접한 땅끼리 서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다는 겁니다. 네, 이 내용은 제가 어디서 찾았냐면 샌드박스 그 공식 카페 블로그가 있거든요. 네, 여기서 샌드박스 교통 시스템이라는 글이 있습니다. 이걸 이제 보시면 이제 플레이어들은 현재 위치한 land의 모서리에서 해당 위치에 인접한 land로 넘어갈 수 있게 됩니다. 붙어있는 land끼리 서로 넘어갈 수 있다 이런 말이죠. 네. 뭐 이런 식으로 넘어갈 수 있는지 어떻게 넘어가는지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네, 아무튼 인접한 land끼리는 넘어갈 수 있다. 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유는 모두 잘 아시다시피 눈에 띄기 쉽고 그리고 찾기 쉬워서, 네, 그리고 아무래도 이런 큰 땅 주위에 있으면 트래픽이 좀 더 올라가서 네, 인접한 땅의 값이 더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일단 찾기 쉽다는 거는 음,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엑시 인피니티 땅, 이걸 이제 찾는 사람이 있는데 이 위치를 쉽게 설명하려면 어, 센터 가장 중앙에 있는 땅 왼쪽에 있다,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해도 어디인지 찾기 쉬우니까 그런 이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어, 이런 땅 근처에 있는, 네, 이런 붙은 땅 근처에 있는 곳에 airdrop이라든지 그런 것도 추가적인 혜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샌드박스에 이제 땅이 배열되는 기준이 있거든요. 이걸 아시면 어, 앞으로 이런 이제 빈 땅, 빈 땅에서 땅들이 이제 어떻게 들어온지를 예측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네, 화면을 한번 캡처해 가지고 네, 자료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네, 이게 보시면 네, 샌드박스에서 땅이 들어올 때, 땅이 이제 만들어질 때 어떤 규칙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지금 이렇게 빨간 선을 보시면 네, 이십사 바이 이십사 땅들이 들어오는 규칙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십사 바이 이십사 땅이 어, 이렇게 요 빨간 선 중간에 걸쳐서 이런 식으로는 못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네. 그럼 이제 어떻게 들어와야 되냐? 요런 이제 칸 안에만 들어올 수 있는 거죠. 보시면 전부 다 지금 이십사 바이 이십사 땅이 다 이렇게 들어와 있잖아요. 네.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들어오지 않은 땅에서 어떤 곳에 이십사 바이 이십사가 입점할 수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들어온 거 중에는 이십사 바이 이십사끼리 어, 이렇게 바로 인접해서 들어온 적은 없었거든요. 네. 뭐 요런 곳이나 지금 워킹데드 바로 옆. 네. 이렇게 되면 이십사 바이 이십사 땅끼리 붙잖아요. 네, 지금까지는 이렇게 네, 들어온 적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아마 여기는 이십사 바이 이십사가 들어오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요런 곳에는 네, 여기 지금 튀어나와서 못 들어오죠. 네. 들어올 만한 곳은 여기는 들어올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요 직접 인접해 있지도 않고, 네, 그리고 땅도 충분히 쓸 수 있고, 십이 바이 십이 땅이 들어올 만한 곳을 한번 볼게요. 네. 아마 뭐 이런 곳에 들어올 수 있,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이런 곳은 저희가 지금 사실 판단해도 어, 이런 곳에 뭐 들어온다 안 들어온다 이거를 예상해도 큰 의미가 없는 게 저희가 이제 살 수 있는 땅이 인접한 곳이 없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의미가 없고, 만약에 들어올 수 있는 곳, 네, 요런 곳에 산다면 지금 여기 붙어 있는 땅, 예, 이 근처의 땅들이 가격이 오를 가능성이 있으니까 요런 곳에 가격이 쌀 때는 저희가 사면 아무래도 미래에 땅값 상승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어디가 있냐 보니까 요런 곳도 있네요. 네. 요런 곳도 십이 바이 십이 땅이 들어올 수 있고, 음, 네, 십이 바이 십이 땅끼리는 붙을 수 있으니까 이런 곳에도 들어올 수는 있겠네요. 네. 그리고 여기도 예, 이렇게 가능하겠네요. 예, 여기도 가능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쪽에 일 바이 일 땅짜리 아무래도 경쟁력이 있겠죠. 그리고 여기도 들어올 수 있네요. 이렇게. 또 요쪽에 아디다스 근처 땅인데 이쪽에는 바로 붙은 땅은 찾기 좀 힘들 것 같습니다. 만약에 한다면 십이 바이 십이가 아니라 이렇게 육 바이 육 땅, 네, 요런 곳까지 계산해서 뭐 아니면 삼 바이 삼 이런 것까지 이제 계산해서 네, 땅을 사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요런 쪽에도 뭐 육 바이 육, 육 바이 육 아니면 삼 바이 삼 요런 식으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근데 보통 육 바이 육이나 삼 바이 삼은 그 브랜드가 굉장히 좋지 않은 이상 크게 점핑은 하지 않거든요. 네. 예를 들면 이렇게 들어오면 뭐 구찌 육 바이 육이다 이런 거는 이제 근처의 땅값이 굉장히 많이 오르겠죠. 근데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저희가 잘 모르는 브랜드, 네, 그런 곳에는 육 바이 육이나 삼 바이 삼은 크게 가격이 뛰지는 않습니다. 랜드는 이런 이제 격자 형태로 형성이 된다. 그리고 이십사 바이 이십사, 십이 바이 십이가 어디에 들어올지 예상해서 미리 땅을 선점해두면 어, 아무래도 이제 실제적으로 십이 바이 십이라든지 이십사 바이 이십사 estate가 들어왔을 때 그 근처 가격이 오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estate 주변 땅값이 비싼 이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음, 다음에는 어, 전체적으로 예, 어떤 지역이 비싼지, 왜 비싸게 형성되어 있는지 예, 구역별로 나눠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